안녕하세요, Game촌입니다. 창고가 아 또 벌써 다 찼어요. 아 너무 빨리 차. 인벤토리가 너무 부족해요 지금. 큰일이요, 큰일이요. 금방 찹니다. 금방 차. 그래서 오늘도 요거를 좀 강화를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방어구부터. 자, 여러분들 강화를 시원하게 해볼게요. 우후. 일단 녹템부터. 일단 오, 오 먼저 만들고. 와, 너무 잘, 와, 뭐야? 너무 잘 터지는데? 야, 이건 좀 예상 밖이다. 너무 많이 터졌어요. 너무 많이 터졌어. 이거를 여기다 박아놔야 되나? 아유, 안 됩니다. 지금 박을 때가 아니야. 다시 갑니다. 와, 자, 육 강 가봅시다. 가봅시다. 오, 좋아. 오, 두 개. 하나 더, 하나 더. 빨간 거, 빨간 거. 아, 저걸 떠주길 바랬는데 일단 민첩 하나 완료하고요. 그 다음에 물약 회복률, 기술 공격력 저항 어디다 넣을까? 이프나 후예의 관은 어디서 나오나? 요것도 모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은 물약 회복률 플러스 이에다가 자, 일단 했어요. 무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무기는 언제나 구강이 목표죠. 구강. 어, 흑요석 대검은 어휴, 칠부터도 콜렉션 많이 생겼네. 고고학, 대륙 고고학은 뭐 다 했네. 이즈나 경비대의 검도 다 했고, 오, 얘도 다 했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컬렉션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면 되고, 컬렉션을 다 완료한 것들은 팔면 되고, 그죠? 자, 갑시다. 좋아요. 자, 컬렉션 할 만한 게 지금 피브이피 이, 피브이이 명중 요거 등록시켜주고, 보스 명중, 아, 이게 필요한가? 보스 명중은 음, 건너뛰겠습니다. 요거는 팔을 도전해서 성공하면 팔아버려야겠습니다. <laughs> 자, 나머지들은 다 이제 팔 강, 구 강짜리가 필요한 거니까 팔을 가봅시다. 팔을 가봅시다. 팔을 가봅시다. 뭐야, 세 자루. 우와, 필요한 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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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아, 어? 피브이피 치명타? 요거다는 여기에는 하나 박아놓고, 그리고 아, 잠깐만 봐. 이즈나 경비대 활, 얘가 구 강이 뜨면 이제 팔 수 있는데 이거 팔 강짜리 뭐 다이아도 안 될 것 같고. 오, 그래도 마지막 거래 단가가 백구십구네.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뻥튀기를 해봅시다. 네? 컨텐츠를 위해서. 에? 세 자루 중에 한 자루만 떠도 이 팔짜리 세 개 파는 거보다는 나을 거예요. 음, 그럴 거라고 봅니다. 자, 봅시다. 일단 흑요석. 자, 아, 요! 좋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두 번째. 너도 구가! 우와! 좋아요. 두 자루. <laughs> 자, 경비대 활. 너도 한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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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자, 예! 아야, 저것도 떴으면은 대박인데. 아, 에게? <laughs> 뭐야? <laughs> 이백? 에게네, 에게. 자, 은하수 조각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은하수의 상자. 요거 까, 까보니까 축복받은 주문서들 많이 나오던데, 이게 축복받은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까먹었습니다. 서른다섯 개. 자, 짜라라라라라. 와우. 오, 오호. 와, 아키움 조각 엄청 잘 나오네. 축주문서들도 엄청 나오고. 응? 와우, 화려합니다. 이거를, 아, 이거를 이제 좀 써먹어야 되는데, 아, 오늘 다이아를 좀 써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고 싶은 컬렉션이 하나가 있는데 걔가 팔 강이 필요해요. 수정 모드를 치명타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미쳤습니다. 자, 열 장 쌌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축주문서, 에? 아, 열한 장 다 쓰긴 그렇고 일단 다섯 장을 강화를 해볼게요. 다섯 개만 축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서 칠을 만든 다음에 칠을 만든 다음에 팔을 가는 거죠. 와, 진짜 하나! 이거 축주문서 성공률이 생각보다 너무 낮아요. 아, 가봅시다. 아니, 주문서 바꿔갖고 이번에는 갱으로다가 칠. 오, 다섯 자루. 자, 이제 낱개로다가 낱개로 팔 가봅니다. 팔이 목표예요. 아, 하나 갔어.
두 번째 성공. 세 번째 싸. 한 자루만 더 떠주면은 본전 찾을 것 같은데. 한 자루만 더 떠주세요. 아, 좋아. 두 자루 좋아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뜨면은 대박이야. 하나 더 나오면 대박. 하나 더 나오면 대박. 역시 나에게 대박은 안 찾아왔어. 좋습니다. 자, 한 자루. 야, 이거 욕심나네, 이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치명타를 일 퍼센트를 또 올려줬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강화를 할 것이냐? 아니면 판매를 할 것이냐? 구짜리는 없네요. 구짜리는 한 삼천 다이아 넘게 팔리겠는데? 도전해볼까? <laughs> 미친 짓 하고 한번 도전해볼까요? <laughs> 여러분들 기도해주세요. 질러보겠습니다. 제발 구강. 자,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제발 제발! 아, 아키움 조각으로 만족해야 되겠구만. 자, 여러분, 오늘 컨텐츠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